내가 처리하마.
와, 근데 이렇게 올려놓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채팅으로 야스오 요네 no ban 하니까 아, 왜 이렇게 팀으로 만나기 싫냐 나? 미안하다 얘들아. 야스오 내가 할게. 지금 삘 왔거든? 요네는 6연패 중이긴 해. 그래, 가져갔다 이거지. 감당은 네가 하는 거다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갱플랭크 마이로 그냥 이길 것 같냐? 마이로 그냥 이길 것 같은데? 던지는 거 아닙니다.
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.
하가 아니라 most 3입니다. 진지 빡게 임하겠습니다. 아니 다치하지 말아봐. 진짜 이겨줄게. 아, 아니, 아, 진짠데. 내 160만 점 탑마이가 무시당했어. 아, 그 새끼잖아. 넌 내가 요네로 배워주마. 느검펑 이 새끼, 음? 12만 점. 내가 넌 반드시 배워주마. 아이 참, 게임 더럽게 하시네. 아이 왜 이래 더럽게. 야, 너 좋았다. 야, 너! 야, 너 좋았다.
당했습니다.
잠시만요. 나 안 가. 이거 안 가니까 열받지 임마. 오, 그래 그래.
예? 아니 어떻게 이렇게 벌레같이 할 수가.
이름을 붙이는
어우! 갈게요 그냥.
불안도 아자카야
어우 야. 예? 아, 떠버렸구나. 나 집 갔으니까 빨리 좀 밀어. 응? 그거 의미 다 없어. 그래 그래 그래, 거기 없어. 어? 텔 탄다. 어? 이건 가야겠다. 안 가야겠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좋다. 야이씨. 괜찮아 괜찮아. 그검이 나왔어.
사람들은 거짓말을
오잉? 짜! 나이스. 좋았다잉? 어? 이러면 내가 레벨 앞선다. 오잉?
아이고. 어? 그래도 이득이죠? 아, 근데 이게 카시가 어떻게 저게 안 죽냐? 그냥 원큐에 살해하는 건데. 아, 이건 가야겠다. 으, 가기 싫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그래, 이거야, 이거. 너희는 바론을 가. 나는 CS를 좀 더 먹다 갈 테니까. 진이 한 발자국만 나와도 죽일 수 있는데. 이렇게. 그래. 선 넘지 말았어야지. 어? 어.
면을 얻을 때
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, 알겠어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따 야스오 이거 뭐라고 놀려주냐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래, 야스오야. 네가 그걸 가져가줘가지고 요네 6연패를 끊었다, 야. 수고.
승리.
<laughs> 응, 야스오 명해주마. 수호야, 너 느낌 없어. 응? 너 삘 없어. <laughs> 아니, 너였어?
멍청한데 약도 없지.
아, 이거 참 민망하구만. 이거 보복 행위로 요네도 가져가는 거 아니야? 그러진 말아주라. 아, 이거 참 이렇게 보복 행위를 하시면 어떡해요. 그러면 안 돼. 원딜은 그런 말 할만하지. 예? 바드 뭐예요? 바드 뭐야?
<laughs> 늦었지 임마. 아이고, 재명씨가 이제 상대팀으로 바드를 하긴 하냐? 그런 건 아닌 것 같죠. 아, 암베사 얘는 참 1렙부터 견제도 하기도 힘들고. 오잉? 아, 얘네 쿨타임을 몰라 내가. 야, 이씨, 잠깐만요. 야, 내가 왜 저거 한번 당했다고 2피가 돼야 되는 거야? 아, 정말로. 이거지, 이 자식아. 아, 그냥 요즘 탑챔이랑 요네는 그냥 종이 달라, 종이. 이 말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야, 에이, 그 비매너지, 응?
자신의 진정자를 만나
아, 근데 바드가 진지픽이 아니었던 건가? 난 진지픽이라 믿고 그냥 한 건데.
이름을 붙이는 순간
야, 나 집 갔으니까 빨리 스킬 좀 써봐. 아, 이게 안 된단 말이야. 응, 굿바이.
잠시 쉬고 나서 다시 시작.
잘 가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 그 템 떠버렸구나. 이 체급은 좀 아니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다이애나, 코르키 이런 애들이랑 쓰면 좀 좋은데. 많이 좋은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아. 내가 다이애나랑 써야 되긴 해. 그래야 내가 킬을 딸 수 있어가지고. 이거잖아.
너무 멀리
야, 너 좋았다. 야, 씨.
적을
야, 너 좋았다. 야, 아무리 그렇게 해도 바뀌는 건 없어. 그냥 할 거 하면 돼. 아, 이러면 헤카림이 뒤만 안 봐주면 다이애나 또 죽일 수 있는데.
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.
그래, 제가
또 하나의
이거 부수자. 저 위쪽에서 암베사 죽일 것 같으니까 나도 죽어도 돼. 이런 결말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4명 어그로. 한 명도 아니야, 4명이야. <laughs> 뻥뭐야? 트타야, 그게 무슨 말이야. 아하. 아, 근데 왜 이렇게 질 것 같은 게임이 아닌 것 같지?
파괴했습니다.
여.
포탑을
봐봐, 생각보다 안 세잖아. 이렇게 열심히 달려도.
처치했습니다.
가끔은
그래, 수고했어.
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이제 다이애나가 또 막으러 올 거 아니야? 걔를 또 죽여. 그래, 올 수밖에 없지.
내가
그래, 이거잖아. 이게 탑요네지. 야, 한 번에 4,600원을 벌었어.
내 할 일을 하는
아, 이런 게 어딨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 아우, 씨.
아, 그냥 2차 포탑이나 먹었다면. 또 2차 bottom 2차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 용 타이밍이니까 애들이 또 여기 쏠릴 거 아닙니까? 위에 그냥 직통으로 그냥 top부터 해서 쌍둥이 밀고 넥서스까지 민다는 마인드로 하겠습니다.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헤카림 온다. 헤카림 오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였어. 이거 진짜 될지도. 그래, 뭐 방법도 없었으니까. 야, 근데 암베사 진짜 단단하긴 하다. 지금 칼이 몇 개야? 지금 칼 4개로 쑤시는데 그냥. 오잉? 너 미친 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! 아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아. 근데 이유는 좀 궁금하긴 하네. 일단 신고는 해주마.